저는 식재 초기에도 써노룸 썼었고, 중간에는 써노룸 공급이 안 돼서 다른 피트모스 썼는데요. 일단 써노룸이 좋긴 좋아요. 그리고 입자도 영에 사십이 아니라 이십 밀리미터짜리. 좀 굵죠. 굵죠. 장점은 건식이라서, 건식이라서 이동할 때 무게가 가볍다. 단점은 건식이라서 딱딱하게 이렇게, 이렇게 되게 잘 안 부셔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예전에는 다 이렇게 부셨죠. 이렇게 취미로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부셨죠. 응? 이렇게 다 부셔놓고 펄라이트 섞고 바크나 혹은 다른 거 섞고 그렇게 했죠. 참 답이 안 나왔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피가 있으니까 물은 섞지 않습니다. 간혹가다 섞을 때는 있어요. 수분 보충이 아니라 먼지 때문에. 네. 요새는 밖에 어차피 약간 비가 맞은 습기가 있는 이게 숲입니다. 약 이 년 동안 부숙된 숲이고요. 요거를 딱 이렇게 부어놓고 같이 헤매를 하니 먼지가 덜 나더라고요. 예전에는 피트모스로 헤매했었는데 요새는 이렇게 좀 방식을 바꿨습니다. 먼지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일 차 피트모스 해면은 다 끝나고요. 제가 용토 혼합할 때 물을 섞어서 하는 경우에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삽목할 때 당연히 수분이 있어야죠. 당연히 그때는 물을 흥건히 적셔서 용토 혼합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삽목묘를 오치에 옮겨 심을 때 그때도 당연히 해줍니다. 뿌리가 약하거든요. 가늘고.
그 외에는 저는 물을 절대 섞지 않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계속 설명도 많이 드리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영상 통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 물을 섞지 않고 하느냐? 사람들이 하나는 알아요. 피트모스는 바짝 마르면 물이 안 먹는다. 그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갈이 할 때 무조건 물을 흥건히 주고 해야 된다. 그거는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내경이 칠십이에요. 정확히 육십구, 육백구십이에요. 전 대부분 칠백 분, 아까 하는 거 빼놓고 대부분 용토가 칠백 분 정도 되는 걸 합니다. 그러면 자, 요 튼실한 묘목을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비닐화분에서 이렇게 키웠는데 좋습니다. 자, 조금 근접 촬영하겠습니다. 오른쪽은 약간 건조하고 왼쪽은 물이 잘 먹고 있죠. 그리고 이 삼백 분 화분은 이 삼백 분 화분에는 물기가 충분합니다. 물을 주면은 잘 머금습니다. 그런데 이 삼백 분에 있는 화분 혹은 오 층, 육 층 화분, 그 화분이 그 화분이 식재할 당시에, 이 당시에 가장 필요하는 수분 요량은 이 전체, 이 전체에 물이 꽉 차 있는, 차 있는 상태의 용토 구성을 원할까요? 아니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그리고 일주일에는 여기, 이 주에는 여기, 삼 주에는 여기, 예를 들면 그런 형식으로 수분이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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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원하는 반경만큼 이렇게 머금고 있는 게 좋을까요? 상식이잖아요. 우리가 왜 블루베리를 삽목에서 바로 칠백 분에 꽂아버리지 왜 오치나 육치나 칠치나 삼백 분이나 오백 분이나 왜 분갈이를 순차적으로 하나요? 그거는 블루베리 특성상 이 전체가 뿌리입니다. 그쵸? 블루베리 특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용토 혼합할 때 물 섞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테스트하는 건 올해 들어 테스트하는 건 두 가지인데요. 기존 방식 때도 이렇게 했었고, 어? 이렇게 하고 보통 신규로 조상할 때도 마찬가지고, 보통 이제 예비군식으로 했을 때 보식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물을 주더라도 이제 이쪽은 피트모스가 건조하잖아요. 물을 잘 안 먹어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거는 여기에 있는 거는 여기 습기가 있잖아요. 바짝 마른 피트모스가 습기에 닿으면은 물이 차츰차츰 스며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물 줄 때마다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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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물을 먹여서 이동을 하면은 너무 무겁습니다. 왜 고생을 사서 하시나요? 너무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고, 보통은 써노름 피트모스를 선호했던 이유 중 하나도 제가 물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고, 올해 제가 또 테스트하는 거는 기존 여기다 이렇게 하고 어차피 똑같이 지금 삽목 들어가 똑같이 관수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화분 전용 아까 제초 매트 있잖아요. 그게 특수재질이라서 물이 바로바로 스며들지가 않아요. 좀 시간차가 있어야 돼요. 처음에는 이게 유브이 코팅을 다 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미세 틈새에 약간씩 좀 막혀서 조금 그런 현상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좀 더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식물나무 물주기 신기루입니다. 오랜만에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요. 블루베리 농가의 항상 고민, 숙제, 최고의 이슈, 신품종, 품종 변신. 물론 각 품종마다 특성이 있고 좋은 품종 많죠. 많아요. 하지만 희한하게 각각 농장에 맞는 품종은 따로 있습니다.
물론 평균적으로 갈 수도 있지만 다른 농장에서는 잘 되는데 내 농장에서는 잘 안 되는 경우, 그런 경우는 간혹 있어요. 이렇게 물론 평균치로 가는 품종들도 있, 있고, 참 저도 하면서 보면은 이제 제가 테스트 농장을 이십 년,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오 년째 하다 보면 제일 많이 하는 후회가, 이전에 제가 그 강원도 횡성 둔내에서 한 이백 주가량을 그때 저쪽 옆에 옥상에서 키웠었는데요. 처음 농장을 조성하다 보면은 마음이 급해집니다. 어떤 마음이 급해지냐? 다들 묘목이잖아요. 빨리 수확하고 싶어. 빨리 수확을 창출하고 싶어. 그러, 그래서 보통은 준성목이나 성목을 가져오거나 사는 경우가 있는데요. 심지어 제가 키웠던 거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때 오 톤 차로 그냥 쓸만한 거 한 두 대 분량 가져왔는데요. 팔십 퍼센트는 폐기했어요. 안 맞아요. 농장용이 아니에요. 네, 그 당시에 취미용으로 키웠던 때니까 십몇 년부터 안 맞아서, 일단 농장용이라 하면 꾸준히 어느 정도 이상의 과 사이즈, 그리고 수확량이 받쳐줘야 되고 또 관리가 수월해야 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 지금 여기 있는 것도 대략 한 열 몇 주, 한 스무 주 정도를 한나 초이스인데, 개인적으로 참 애증의 한나. 나쁜 품종은 아니에요. 근데 개인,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농장용으로는 수확량이 조금 딸려요. 맛은 너무 좋은데. 그래서 이게 또 한나 특성이 직립성이잖아요. 한쪽 버릴 수는 없으니 한쪽 구석에다 밀식으로 놔두고 지금 다른 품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계속 테스트 끝나고 출시한 비닐 화분인데 이렇게 스물다섯 개가 담겨져 있고요. 당연히 유브이 처리가 돼 있어서 수명은 오 년 이상. 그리고 여기 보면은 구멍이, 타공 구멍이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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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있어요. 에어포트는 너무 구멍이 많다 보니 잡초가 너무 많이 올라와요, 측면에서. 그래서 적당히 있고, 그리고 작년 똑같은 조건에서 올해 제가 할 테스트 할 거는 이제 에어포트에 오백오십 에어포트에 담겨져 있는데 올해까지 별로 수확을 못했어요. 가지마름 때문에. 똑같이 조성하는데도 거기는 에어포트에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화분으로 바꿔서 이제 월동을 해볼 예정이에요. 이렇게 하고, 농장을 처음에 조성하다 보면은 보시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농장을 처음 조성하다 보면은 돈이 엄청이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기본적으로 최소 단위가 백만 원 단위로 쏙쏙쏙 나갑니다. 피트모스도 마찬가지, 펄라이트 마찬가지, 뭐 제초 매트, 관수자재 수없이 많죠. 화분도. 제 생각하는 개인적으로는 제일 뭐 좋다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수명이 제일 어쨌든 긴 거는 이쪽 고무 화분입니다. 저거는 저는 가끔씩 영구적이라고 표현합니다. 왜 영구적이냐? 제 살아생전 저게 닳아서 없어질 리는 없기 때문에. 근데 그 외의 재질들은 수명이 좀 있죠. 대부분 고무 화분을 하고 싶어 하는데 너무 비싸니까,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타 여러 가지 그 이외의 화분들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구성한 게 초기에 사람들이 처음 조성하는데 돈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자금은 없거든요. 돈 나올 돈 없거든요. 그래서 초기 부담을 좀 줄여주고자 이렇게 출시했고요. 가격도 지금 이게 사이즈가 오백오십에 오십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수명은 오 년 이상이고 가격대는 이천삼백 원. 물론 대량 되면 가격은 더 디시되겠죠. 분갈이 해보면은 이렇게 하고, 아까 용토 혼합해 놨고요. 이거를 원래 제 스타일은 양이 많을 때는 양이 많을 때는 분갈이 예정 부지에다가 이제 피트모스 펄라이트를 갖다 놓고 바로 옆에서 혼합하고 하는데, 요거는 양이 얼마 안 돼서, 그리고 지금 비가 오락가락해서 그래서 이게 천만 개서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 비닐 화분도 제가 작년부터 이렇게 해서 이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가격은 백 장에 이만 오천 원, 장당 이천오백 원꼴이죠. 사이즈는 삼십에 이십오. 그리고 가격 얼마 안 하니까 찢어도 되지만 그냥 저는 이렇게 해서 내년에 얼마 안 하지만 한 번 더 쓰려고요. 한 번? 두 번? 그 이상 쓸 수 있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물론 번거로우면 그냥 쭉 찢어버려도 돼요. 그런데 이백오십 원도 아깝잖아요. 이렇게 하고 나머지 용토를 지금 삼백 분의 묘목이 있어서 그냥 가능하면 용토를 꽉 채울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고 한번 흔들어주고, 그리고 끝에 살짝 이거를 올려도 되고요. 아니면 살짝 이렇게 되고, 이렇게 마무리. 이제 열여섯 개 분갈이 다 됐고요. 아까 제가 용토에다가 물을 안 섞고 분갈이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대로 두는 게 아니에요. 그대로 비 올 때까지 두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일 분씩 한 타임이나 세 타임 정도 그렇게 물을 줘야 됩니다. 그 타이밍, 그 관수량은 현재 대략적으로 아까 그 삼백 분 내에 있는 거 적실 정도로, 그 정도로 해서 지금 일 차적으로 여기 삼 구역 예, 여기 보면 이제 삼 구역이 열렸다고 알람이 오죠. 삼 구역 열었고, 다시 이제 농장 관수모터 척 소리 나죠. 이쪽 노지 전체는 삼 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노지 전체는 삼 구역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새로 이제 예비군을 투입했다 해서 별도로 물 주는 게 아닙니다. 같이 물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전에 포 시리즈 많이 썼었는데 지금 다 오렌지 스틱으로. 지금 이제 스틱을 처음 꼽았으니까 스틱 각도 조절해주고, 밑에 걸릴 이파리 조금 없애주고, 어차피 밑에 이파리는 필요 없거든요. 네. 해주고, 이렇게 주르르. 중간에 이 화분은, 고무 화분은 직경 육십 센티미터짜리 고무 화분입니다. 품종은 한나 초이스. 뺄까 하다 그냥 사이즈 비교 차원에서 이렇게 그냥 놔뒀습니다. 이렇게 계속 물을 주고, 보면은 약 지금 대략 한 사오십 초, 일 분 정도 됐나요? 이제 겉 위에 상부가 골고루 적셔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요 화분, 요것도 아직 품종은 듀크인데요. 아직 분갈이 타임이 안 돼서, 그리고 화분 사이즈 비닐 화분과 비교하기 위해서 놔둬 봤어요. 고무 화분 직경은 오백 분, 오십 센티미터짜리 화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착 꺼지고 물이 흡수될 수 있는 시간, delay time 대략 오 분 정도 있다가 한 타임, 혹은 용토를 제가 혼합할 때 보면은 써노롭은 습기가 없는데 숲이나 혹은 펄라이트가 습기를 머금고 있는 게 있어요. 그 양에 따라서 한두 타임 될 수 있고 분갈이 후에 세 타임 될 수도 있고 네 타임 될 수도 있습니다. 처음만 이렇게 주고 이제 나머지는 다른 성목들하고 똑같이 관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쪽은 제 농장 진입로 쪽이기 때문에 상황 봐서 이제 너무 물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 그런 나무들은 이제 미니 밸브가 있어요. 사칠 미니 밸브, 그걸로 해서 물을 조금 그 특정 나무만 이렇게 분갈이를 똑같이 한다고 해서 다 잘 크는 게 아니고 똑같이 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무들은 봐서 이제 미니를 이용해서 물량을 조절해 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까 제가 화분 전용 제초 매트를 깔아 놨었는데 지금 처음에 할 때는 물이 잘 안 먹어요. 그래서 내일 이후에 다시 세팅할 예정입니다. 풀 때문에 하, 여기도 다 뽑았는데 또 풀이 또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네. 그리고 화분 전용 제초 매트는 출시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제 기준에 제 테스트 했을 때 일정 이상 성능이 나오고 그만큼 투자, 투자할 값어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이제 시판은 안 할 예정입니다. 내년 돼보면 알겠죠? 네. 보충 영상 찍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그런 의구심을 가질 수 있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어떤 거냐, 이쪽이 전체가 다 삼 구역입니다. 전체가 다 저쪽 제 차 옆에 옆에 또 있고요. 삼 구역인데 물을 다른 애들은 안 줘도 되는데 얘들 때문에 일 분씩 몇 타임을 주게 될 경우 다른 얘네들이 과습이 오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장 없습니다.
총 이쪽에 신규 분갈이 애들 총 관수 시간은 오 분을 넘지 않습니다. 물량으로는 대략, 대략 사 리터 전후 그 정도 들어가는데요. 만약 요 정도 얘네 한번 준, 한번 오 분 동안, 약 오 분 동안 총 관수 오 분 동안 준다고 해서 얘네들이 과습이 오거나 문제가 생긴 거면은, 생긴다면은 그거는 용토 구성을 잘못된 겁니다. 장마철에 심각한 타격이 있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잠깐 또 한번 일 분 더 줘서 총 두 타임 줬고요. 근접으로 물이 여기까지 이렇게 머금고 있습니다. 한 타임만 더, 한 타임, 네, 두 타임. 지금 총 일 분씩 두 타임 줬고요. 일 분씩 두 타임 더해서 총 관수 시간 사 분, 그리고 관수량은 화분당 보통 이게 일 분에 보통 오렌지 스틱이 팔백 밀리리터 전후 들어가군요. 그 사 분 대략 삼 점 이 리터 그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차피 피트모스는 전부 다 이게 꽉 물이 채워질 필요 없기 때문에 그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어거지로 물을 안 먹여도 괜찮아요. 그래서 다시 관수모터 켜고 이렇게 이렇게 쭉 얘들도 쭉, 그리고 이쪽에서 자리를 내준 한나 초이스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얘는 직립성이라 그냥 조금 더 밀식해서 이쪽에다가 한 줄 더 놨어요. 이렇게. 그래도 요 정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세 주 정도면 십오 킬로그램 이상은 나오겠죠? 네. 잘 돌아갑니다.